자, 이번엔 테스트 할 때 조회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쓰기까지는 우리가 테스트를 해봤었고요. 잘 되는 것도 확인했었습니다. Run을 해보면 자, 이렇게 뭔가 빨간색이 떠도 여기에 체크 표시가 저렇게 잘 돼 있으면은 이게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잘 된 거예요. 자, 요거를 복사해서 이번에는 1번 글 가져오기 해보겠습니다. T2라고 하겠습니다. Article 그래서 article service 있죠? 점 find by id 그래서 1 l. 근데 서비스에는 여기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조금만 더 키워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article service가 아니라 article service 테스트 코드에 지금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가져온 다음에 assert that 해서 article get title 이랑 비교를 해보면 되겠죠. Is equal to로 하시면 됩니다. 왜 똑같냐 이걸 비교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아마 이제 Control Shift R을 하면은 전체 파일에서 이제 폴더에서 파일을 찾을 수 있고요. Init not prod였나? Not prod 들어가서 제목 1이라고 지금 지어놨습니다. 제목 1이 맞는지 체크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find by id 만들어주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create 하시면 되고요. 어려울 거 없이 그냥 optional로 받을 거고요. Optional 해서 articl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Long id return은 article repository 점 find article repository죠. Article repository, article repository find by id, id 넘겨주면서 찾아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Repository는 어차피 JPA 안에 있으니까 딱히 만들어줄 필요는 없겠죠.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은 테스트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run 해서 잘 되는지. 자, 보니까 체크 표시가 잘 떴죠? 그러면 글 가져오는 것까지 성공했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이 테스트 코드를 하나 더 만들어 보세요. 자, 테스트 코드는 이거 복사해서 일단 그대로 붙여 넣을 거고요. 다음 T3, T3에서 뭘 하시면 되냐? 1번 글 작성자의 user name은 user 맞나요? user 1 맞죠? user 1이다. user 1이다. 자, 여기에 대한 테스트를 한번 작성해 보세요. 1번 글 작성자의 user name은 이제 user 1이다 라는 거죠. 여기까지는 이제 찾아오는 건 똑같죠? 네, 이쪽에서 멤버를 한번 더 찾아야 됩니다. 멤버, author가 있을 거 아니에요? 멤버는 import entity로 이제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article을 가져왔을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get author가 있을 테니까 요거랑 비교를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저 author의 get user name 이 user 1이 맞는지 equal to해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조회할 때 테스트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데이터가 안정적으로 잘 들어가져 있다는 뜻이겠죠. 자, 우선 요거 두 개 하고 git에 올리겠습니다. 자, git. 한번 git이 이제 꼬였어가지고 정리를 했습니다. commit 해서 article 이렇게 push 이제 origin feature 그냥 얘 branch에 일단 올리고 나중에 pull request 만들어가지고 한 번에 merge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쪽에만 들어가고요.